오늘은 일단 또 목적 없이 쇠소깍으로 가겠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소천지라고 백두산 천지의 뭐 작은 버전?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소천지 길이 있네. 200m, 280m네. 소천지는 물놀이 장소로 부적합한 입수행위를 자제하여 주십시오. 궁금하다. 백두산 천지 작은 버전. 가는 입구는 그냥 숲으로 가는 느낌. 여기는 선녀탕처럼 계단은 없겠죠? 계단 있으면 진짜 싫은데. 와, 머리카락 없는 사람 같다. 계단이 있긴 있는데 한 20개 안 되는 계단. 백두산 천지를 축소한 모습. 응? 날씨가 맑고 바람이 없는 날엔 소천지에 투영된 한라산의 모습을 촬영할 수 있는 곳이라고? 나는 안 보이는데. 와, 근데 백두산, 우와, 신기하다. 쩐다. 어? 이 뭔가 했네. 이래 하였나 내가. 소천지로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 살짝 어제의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는데 어제 그렇게 돼서 발에 멍들었어요. 보이나? 우와, 멋있다. 한라산 투영 어디 되노? 한라산 투영된 거 한번 보자. 저기 돌들도 신기하다. 참 자연은 신기해. 들어가서 놀고 있다, 갯강구들. 아, 진짜 싫다. 아, 내 가방이라고. 소천지 만족. 물에 들어가려고 하는 거 아니고 그냥 진짜 저런 고인물? <laughs> 궁금하신 분들 선녀탕보다 소천지 가세요. 주관적 의견 한 표 던집니다. 여기도 산이 멋있네. 아, 산이 아니라 섬이네. 산인 줄. 오. 오. 돌하르방 너무 혼자다. 오, 썩소 까리하다.
슉 슈슉
셀카 찍을 수가 없네. 오, 이렇게 하니까 셀카 된다. 와, 저기 파도 치는 거 대박.
와, 멋있네, 여기도. 쩌로. 하늘이 또 길이 이렇게 쫙. 쟤네 풀들도 원래는 저렇게 안 생겼을 것 같은데 이게 바람이랑 파도랑 이래 불었어서 그런가 다 누워져 있다. 예, 500m. 쇠소깍 인증센터. 와, 반 이상 했다. 못 꼬이게 완전 이상하게 찍혔네. 혹시 쇠소깍인지도 모르겠다. 어쨌든 끝. 이게 그 유명한 쇠소깍이구나. 한 배를 탄 가족. 와, 이거 줄 따라서 이렇게 끌고 가는 거구나. 와, 사장님 진짜 힘들겠다. 끝까지 줄이 연결돼 있네. 뭐 어쨌든 쇠소깍 찍었으니까 이제 표선 해변을 목표로 가겠습니다. 와, 씨. 와, 시원해. 천국이다. 가자, 가자. 그래도 표선면에 왔습니다. 표선면. 와, 옆에 표선 해수욕장 있는데 모래가 뭐 이렇게 넓지? 진짜 크다. 어쨌든 인증센터도 100m 표선 해비치 해변. 글씨가 다 거의 안 보이네. 연하지만 나왔다. 표선 해변. 숙소에 짐 다 놔두고 씻고 주변에 볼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지도 보다가 제석오름이라는 오름을 발견했어요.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래 탐방로가 있거든요. 근데 뭔가 날씨가 흐리고 뭔가 이 분위기가 너무 스산한데. 와, 괜히 쪼린다. 달산봉, 오른쪽이 제석오름. 이거 달산봉 오르고 나면 해 지는 거 아니에요? 살짝 쪼리는데. 이거 달산봉 산책로에 글자도 되게 색깔도 뭔가 무섭다. 뭔가 일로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저 그냥 제석오름 가지 말까요?
안 가는 게 낫겠죠? 공포영화에 나올 것 같다. 어스 같다, 어스. 갑자기 타이어 탕 터지고. 어스에서 타이어 터졌나? 맞나? 되게 좀 무섭네. 제석오름 근처 그냥 싹 핥아봤다 정도. 표선해변이랑 밥이나 먹으러 갈게요. 와, 뭐야 이거. 새가 진짜 많다. 왜 이렇게 날아다니지? <laughs> 진짜 재난 일어나는 거 아니가? 몇백 마리 될 것 같은데. 사서 표선 해수욕장 물 찬 거 보려고 했는데. 아니 미쳤다. 뭐지? 새가 너무 많아서 그냥 아아 사서 들어가려고요. 오늘도 끝.